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여우입니다.
네, 송 선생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뱅크입니다. 네, 카카오뱅크 계속 잘 가다가 이렇게 계속 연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추세가 이탈되고 있는데 그런 원인이 있을까요?
물론 이제 좀 이번 달 초부터 자, 꺾이기 시작하면서 자, 이렇게 주가가 계속 밀리는데 몇 가지 좀 안 좋은 얘기들이 있었죠.
네네. 네네. 음. 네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에, 얘기들이 있었는데, 자, 제일 먼저는 잘 가다가 이제 한풀 꺾인 게 기관들이 갖고 있던 물량을 에, 이렇게 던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네. 주 물량. 음.
그리고 저번 달에 처음에 뭐 넷마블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그 한 오천육백억 정도 이렇게 매도를 했고, 일일 날, 일일 날에 또 우정사업본부에서 또 일조 천억 원어치 이 정도 매도를 거의 지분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로 이렇게 매도를 했어요.
네. 음. 네, 일 일날, 구월 일일 날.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거의 두 배가 수익이 났죠. 그러니까 공모가가 뭐 삼만 구천 원이니까 지금 한 구만 원대, 그죠?
네네. 음.
요거를 블록딜로 또 사모펀드인가 거기다 넘겨갖고, 또 이 문제는 뭐냐면 또 사모펀드 이런 데들은 또 차익, 차익을 노리는 그런 애들이란 말이죠.
네. 음. 음. 아, 수익 실현, 차익 실현. 아, 그냥 아예 그 목적 자체가.
그래서 투자 자체라기보다는 예, 어떻게 사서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가면, 예, 그러다 보니 그런 또 우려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육 일 날이죠.
음, 네네. 아, 네네. 네.
기관들이 갖고 있던 물량 또 삼백만 주, 삼백, 정확하게 말하면 십사만 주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자꾸 물량이 나오니까, 예, 견디기가 쉽지 않죠.
네. 이게 빠질 는군요. 그리고 이 카카오뱅크가 그 코스피 지수, 코스피 이백 지수에 또 편입이 됐잖아요.
네, 편입이 되면서 또 이게 또 공매도가 가능해졌다, 막 이런 얘기도 또 나오네요.
아, 그 공매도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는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겠죠.
음.
그래서 뭐 그런 영향도 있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또 기관들이 파니까 이제 안 팔고 있던 다른 기관들도
네네. 음, 아, 나도 팔아야겠다. 약간 요런.
약간 그런, 그냥 자꾸 팔면 어우 나도 팔아야 되나 막 예, 분위기상 또 휩쓸리는 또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이제 이런 게 지금은 안 좋은 얘기가 나오다가 지금 결정적으로 또 나오는 얘기가 카카오 관련해서, 그죠?
음. 네네. 네.
규제 예, 얘기 나오다가 그 중에 또 하나가 금융소비자법에서 이제 뭐 핀테크 업체들, 그러니까 금융 플랫폼 업체들, 이제 뭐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광고식으로 인식이 돼서 뭐 펀드나 보험 막 이런 거 광고도 하고, 그렇죠?
음. 음. 네네.
또 다른 상품 비교, 비교도 다른 업체하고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영업을 했는데, 자, 이거는 이제는 안 된다.
음.
음, 이거는 그냥 광고, 그냥 물건 팔듯이 하는 광고가 아니라 대출이라든가 이런 걸 알선해주는 금융, 금융상품을 파는 일반 금융업체에서, 은행에서 파는 보험 이런 데서 파는 그런 어떤 이제 금융행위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십사 일까지 자 등록을 해라.
음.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니까 아무래도, 그죠?
음.
그전에는 자유스럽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는 등록을 해서 허가를 받아야 되는, 예, 그런 거니까 아무래도, 예, 그런 영향으로 지금, 예, 밀린다고 봐야죠.
음. 음. 아. 네. 그래서 약간 좀 여러 가지 이런 악재들이 함께 겹치면서 그 뭔가 투자 심리가 조금 좀 불안정해졌다. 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오늘 송 선생님 차트상으로 또 어떻게 보시나요?
자, 이게 저희가 처음 본 게 요 라인이었죠. 요 갭으로 하고 살짝 톡톡톡 떨어지다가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갭으로 이렇게 떨어지 갖고요.
네네. 음.
그죠?
네.
여기를 뚫어줘야 됩니다. 뚫어줘야 됩니다. 만약 가려면은, 그죠?
네. 음, 시원하게 이제 뚫어줘야 되-, 되신, 된다고.
그러다가 예, 근데 자꾸 이게 막히죠?
네. 네.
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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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어, 요날 빵 하고 터졌죠?
음.
그래서 아, 이땐 저도 아, 이제는 <laughs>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죠.
아, 이제 위로 가는구나.
그죠? 이게 장대 양봉으로 팍 터지면서, 그죠?
음. 네네.
아, 근데 또 다음날 반전이 일어나죠? 또 <laughs> 여기를 또 이제 갭으로 떨어뜨려 버리죠.
아이고. 네.
이때가 아마 그, 그, 저, 뭐죠? 블록딜 뭐 이런, 예, 기간 하면서, 자, 이때부터 이제 뭔가 안 좋은 시그널이 나왔죠?
기관에서, 네네. 음.
자, 이렇게 완전히 갭 하락으로 진짜 여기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란 말이죠.
네네.
일, 이 퍼센트도 아니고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도 아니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음. 그러니까 또 이 시총이 무거운 종목이 이제 마이너스 칠 퍼센트면은 거의 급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마이너스 칠 퍼센트 떨어뜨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자, 어떤 의미냐면 보통 이렇게 요 시초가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밀, 밀든가 아니면 갭으로 살짝 뛰어서 이렇게 쭉 밀리든가 많이 봤죠?
네. 음. 네. 네. 음, 네.
근데 이거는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칠 퍼센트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이거 던지는 사람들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 손해를 보고 던지는 거예요.
네. 음.
아침에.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그냥 던져.
아. 음.
그죠?
음.
만약에 제로 퍼센트에서 시작, 시초가에서 시작을 해서 팔아, 예, 팔았으면 그래도 마, 그래서 손실은 그, 좀 줄, 그러니까 그죠?
네, 그쵸, 그쵸.
영 퍼센트에서 시작돼서 쭉 밀리는 거랑, 그러니까
음. 근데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하는 거는, 음.
이거는 이제 뭔가가 진짜
아, 좀 부-, 안 좋은 시그널이다.
악재 중에 악재가 터졌을 경우 그냥 왜 보면 이제 가끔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확 밀어버리는 그런 그거죠.
아. 네네네.
그러니까 자기들도 손해 보면서 던지는 거예요, 그냥.
음. 음.
예, 이거 이런 거는 엄청난 음, 악재 신호라고 봐야죠.
아, 그 저 때부터 이제 신호를 계속 줬군요.
그죠?
네.
이럴 때는 최소 절반이라도 팔았어야 돼요. 이게.
아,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네.
예, 이렇게 완전히 이거는 뭔가 추세가 이상하다 하면서, 자, 여기 또 저 라인을, 갭 라인을, 저항 라인을, 자, 이때도 또 저죠.
음. 아.
자, 이때도 또 예, 잠깐만, 이때 몇 프로죠?
네, 갭하락으로, 네.
마이너스 사 점 칠.
마이너스 사 퍼센트. 네.
예. 그러니까 이때도 또, 야, <laughs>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그냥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해 보고 그냥 던져.
그냥 던지자. 네. 음.
자, 이거는 워낙 급하, 급하니까, 그죠?
음.
예, 급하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그럼 여기서도 아, 절반 털었죠? 밀려, 밀어냈죠? 만약에 제 얘기대로 하자면 절반 털고 여기서도 절반을 털었어야 돼요.
음. 아, 이렇게 또, 네.
아, 절반, 그러니까 절반의 절반, 그죠?
네, 이렇게 또 그 전에 미리 좀 물량이 어느 정도 줄이셨다면, 아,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정화가 돼 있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추가로 계속 밀려도.
그죠? 이게, 이게 시초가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제로에서 시작 쭉 밀리면 이게 또 팔 기회라도 주죠. 그죠?
네네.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 막 칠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막 던져버리니까 이 팔고 싶은 사람도 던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음. 맞아요. 그 손실 난 것도 있고.
손실 나-, 내면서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팔려면은 정말 쉽지 않죠.
음, 쉽지 않죠.
근데 그럴 때는 최소 물량을 좀, 물론 이렇게 쭉 또 끌어올릴 수도 있지만 그것만 보고 그냥 괜히 백 퍼센트 들고 있다가 자, 이렇게 또 이런 상황이 또 나와버리죠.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여기서 한 절반 털고 여기서 절반 털고 아니면 일부라도 털었으면 이렇게 밀어내도 뭐 더 싸게 또 들어가면 되겠지.
음.
그죠? 그런 마인드가 생기죠.
음.
백 퍼센트 들고 있을 때보다는.
그쵸.
만약에 이때 안 팔고 백 퍼센트 들고 있었으면 그래서 계속 밤에 잠을 못 잘 정도겠죠.
음.
예, 이렇게 해서 또 자, 계속 저점을 깨죠. 그러니까 저점을 잡아서 이렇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음. 저점도 못 잡고 있고.
깨죠.
네.
또 깨죠.
음.
이건 이제 현재 아이엔지형.
아, 이제 아직도 이제 추가 하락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진행 중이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러면서 만약에 내일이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 저점을 지켜주면 일말의 가능성은 반등의 가능성이 있죠.
네. 음. 음.
그죠?
음.
근데 만약에 이게 또 이런 식으로 밀릴 건도 이제 배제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또 밀릴 가능성도 있기에.
그러니까 지금은 뭐 들어가도 될, 될까요?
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지금은 아니다.
네. 아, 조금 약간 리스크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 봉 한 캔들 두세 개가 저점이 잡히는 모습, 그죠?
네. 음.
그러면서 이 오일선이 이렇게 제가 누그러지고 자꾸 얘기하죠. 이런 급락하는 것들은 저점을 잡는 모습 보이고, 그리고 요 캔들이 요 오일선 위로 올라탈 때까지는 이렇게 오히려 쫙, 그죠?
네. 네.
이런 게 나올 모습 보일 때까지는 일단 무조건 기다리고, 이때도 뭐 다 들어가면 안 되고 분할로 살짝 살짝 들어가다가 오일선이 이렇게 위로 톡 하고 꺾일 때가, 아, 그때가 예, 돌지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라타는. 음. 네. 음. 돌리는 자리. 그래도 이게 카카오뱅크가 구만 원대까지 갔었잖아요.
네.
그 송선생님께서 이제 사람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리즈 시절을 그리워한다고 하셨는데 카카오뱅크도 리즈 시절 갈 수 있을까요?
네. 자, 근데 이게 카카오 설명하면서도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금융 또 규제라든가 이런 거는 이미 이게 올 초 여름, 아, 봄부터 예, 얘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계도 기간이거든요.
네네. 네. 음. 음. 계속 얘기가 나왔었죠. 네.
계도 기간.
음. 근데 그게 이 주만 하, 버티면 되는데 그 전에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이 주. 그러니까 이제 그 충분히 준비 이런 거 이제 준비하고 준비하고 해서 또 나름대로 준비는 하고 있었다고 해요.
네. 음.
아, 준비는 하고 있었다고 하고, 그리고 이게 예, 그렇다고 해서 뭐 규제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사업을 못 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 네. 음. 네네.
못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등록을 해라 할 거면.
음. 아, 등록을 해라.
그래서 투명하게, 그리고 내 우리 관리 감독을 받아라.
음.
아, 지금 이런 거거든요.
음. 아, 또 그렇게 하면은 또 이제 다시 주가가 또 상승의 힘을 받을 수 있겠죠?
그죠? 이게 그, 어차피 이제 사람들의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이용했던 그런 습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만약에 카카오뱅크라든가 페이라든가 이용하다가 이런 규제를 했다고 해서 안 하지는 않겠죠.
네. 음. 네, 원래 했던 게 익숙하고 편한 걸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하던 거 하면 돼요.
네.
근데 단지 감독을 상부기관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회사 감독을 하고 그러겠죠.
음. 음.
예, 그냥 그런 차원인 거지.
네네. 음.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매출은 나올 거란 말이죠.
음.
매출 나오고, 그러고 또 어차피 또 추세가 또 이런 자, 금융 플랫폼을 이용한 또 사람들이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다가 또 은행 가서 이렇게 도장 찍는 것보다는 그래도 예, 한번 또 맛을 봤기 때문에 이 사업 자체는 어떻게 금지되거나 뭐 못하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과에서는 이렇게 예상을 못했던 그런 거니까 충격을 받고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말의 또 어떤 불확실성도 어느 정도 이제는 어차피 겪을 맞을 매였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러면 또 보다 투명성 있게 또 하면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나쁠 건 없죠.
음. 음. 네. 그쵸. 비대면이 더 편리하긴 하죠. 음. 음. 네네. 네. 장기적으로는? 네. 해소가 되고 그때 되면. 음. 음, 경영을 한다면. 네. 음.
그러면 또 이게 또 어느 순간에 내리다가 또 싸다고 생각이 되면 분명 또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또 싸면 들어와요 또.
반등할 수 있는. 음. 맞아요. 또 이제 매력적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이 가격대가.
음, 네, 매력적이긴 한데 지금은 아니다.
네. 네.
그러니까 완전히 낙하 에너지 완전히 제로로 소멸될 때, 예, 물리학에서 얘기하는 그죠?
아, 자리가 아직. 음.
에너지 제로일 때, 그러면서 이렇게 반대 힘 다시 상승하려는 나와주면서 이렇게 할 때 들어가는 게 정석이다.
음. 네네. 상승 에너지가 또 이제 나와주었을 때. 네.
그래서 제가 자꾸 엘지화학도 봐라, 삼성전자도 지금 그렇게 급락하다가 돌리는 그런 자리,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런 자리, 그런 자리에 들어갈 때는 제가 얘기했던 그런 패턴대로 몸에 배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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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그럼 또 차트 공부를 열심히 해야 눈에 이, 익혀놔야겠네요.
그냥 그러니까 그죠? 그냥 쭉쭉 떨어진다고 어 싸자 뭐 얼마 깼네 들어가자가 아니라, 자 위치적으로 이렇게, 자 물리학, 여기 또 물리학 법칙이 적용이 돼요.
네. 음. 아, 위치. 네.
그러니까 심리학도 있고 물리학도 <laughs> 있습니다.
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또 이런 메커니즘만 좀 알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이런 거 무시 그냥 무턱대고 그냥 떨어지면 그냥 어 들어가 볼까?
음. 음. 음.
이런 감으로, 기대감으로만 하다 보니 이렇게 에, 손실이 나고 하는 그런 그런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오늘 송선생님께서는 이 카카오뱅크 차트 이제 그 추구하는 그런 에너지가 조금 소멸이 되고 상승 에너지로 전환할 때 그 시점, 자리를 지켜보는 게 중요하다.
네. 네. 그죠.
네, 이렇게 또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라이브 방송 있으시잖아요.
아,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덟 시에 저 방송을 또 하게 되는데, 그 월요일이면 또 뭐 저녁이니까 캔들 하나 더 생기겠죠.
네. 그쵸.
그러면서 자, 어떤 모양의 패턴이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네.
그냥 그 모양을 갖고 이렇게 또 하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카카오뱅크 보유하신 분들은요, 다음 주 월요일 송선생님 라이브 방송 채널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 카카오뱅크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